안녕하세요, TeleV2입니다. 아, 영상을 올린 지 <laughs> 세 시간 만에 정답자가 나와가지고 또 발표를 하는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좀 올려놓고 한 일주일 정도 푹 쉬고 싶었는데, 일단 그 여러분도 예상하셨겠지만 아, 상추상추님께서 이번에도 정답을 맞춰주셔서 삼관왕에 오르시게 되었습니다. 정답은 참치 타다키. 어, 챕터 보시면 요거 앞글자만 따서 보시면 참치 타다키. 제가 굉장히 고심을 했던 키워드였는데 이렇게 세 시간 만에 털렸어요. 일단 깝쳤던 걸 깊이 반성합니다. 제가 좀 스스로 오만했던 것 같고요. <laughs> 이 상추상추님께는 제가 이제 하-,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갈랐다 라는 뜻에서 구스슬레이어라고 하는 칭호를 어, 달아드리고 싶습니다. 차라리 잘 됐어요. 왜냐면 이제 아이디어도 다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마땅히 더 낼 퀴즈도 없었는데, 제가 또 나름대로 좀 이제 그 정정당당함, 공정함, 혹은 진검승부 뭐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제가 한번 퀴즈의 정답을 맞히신 분이 그 다음 상품도 또 탐이 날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 기회를 박탈하지 않고 기회를 제한하지 않고 뭐 계속 참여하셔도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오만방자하게 망발을 했는데, 이제는 요거 이제 퀴즈를 좀 접어야 되지 않을까. 이제 퀴즈는 그만 접고 댓글 추첨 이벤트로 해서 맨 처음 했던 우리 그 행운의 사나이 반닥불가님 보시면 여기 계시죠, 그죠? 이때 했던 것처럼 그 댓글 추첨을 통해서 한 명을 뽑는 걸, 랜덤하게 뽑는 걸로 하면 좋지 않을까. 왜냐면은 이제 확률 앞에는 장사가 없으니까, 그죠? 지금 같은 곳으로 택배를 세 번째를 보내고 있는데요. 일단 <laughs> 이 퀴즈 컨텐츠는 좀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뭐 그동안 뭐 충분히 즐겨주셨으면 뭐 그거로 된 거죠, 그죠? 거의 뭐 무슨 느낌이 드냐면 약탈을 당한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. 그 담당 일진 만나가지고 그 삥 뜯기던 시절에 그 피티에스디 그런 것도 좀 살짝 오고 있고, 진짜 천적이 천적 구스슬레이어. 일단 상추상추님께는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. 그거는 진심입니다. 진짜로 진심이고, 자, 이제 다음번부터는 좀 룰을 바꿔서 댓글 추첨으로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책임지십시오. 이제 이, 이 영상 조회수 어떡할 거야 이제. 자, 하여튼 <laughs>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다음번 이벤트에서 만나요. 안녕.